아니 근데 이거 약간 억울한 게 이미 내가 계산을 했어. 보드게임 값, 음료값. 그러니까 왜냐면 우리가 방탈출까지 했거든요. 우리 사진도 찍었거든. 방탈출 클리어 해가지고. 근데 그것까지 내가 방탈출 비까지 냈다? 근데 이제 얘들아 3만 4 뭐 이렇게 돈 보내 라고 말하기가 좀 그런 거야. 야, 내가 다 계산할 테니까 나중에 n분의 1에서 보내? 라고 했는데 그래도 형으로서 가오가 있지. 먼저 얘기하는 건 좀 그렇고 알아서 센스껏 보내주겠지?
이젠 외모에 뇌지컬까지 장착한 거냐모. 역시 차우
라는 생각으로 일단 가만히 있는데 어떻게 하나도 안 들어오지 이거? 예?
게임 1등.
아니지? 아이고! 아니 버섯이들이 주면 어떡해요 이거를. 미치겠네 진짜. 이거 어떡하냐 진짜. 아니 여러분들 어이가 없네.
아기한테 수금하러 오셨다는 말씀이시군요.
나는 그냥 오늘 있었던 일들을 같이 이야기하면서 좀 이렇게 공유하고 여러분들의 하루 일상도 공유하려고 온 건데 어떻게 그런 뜻으로 얘기하는 거야.
수금 전략 미쳤다.
진짜 서운하다 이거는 진짜 의진이 방송 이러려고 그거 아닌데 진짜 서운하다 이거는.
적지만 이거 받고.
그리고 끝나고 근데 상혁이가 고기 산 거야 갑자기.
너무 정확하게 말하던데.
그래서 상혁 리는 일단 내 얘 건 빼. 고기 그냥 샀어. 아무 내기도 없이.
인내짱님 슈백 US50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빼. 나머지 3명한테 받아야 되는데 가만히 있긴 해요.
보드게임
강성구는 집 들어가기 전에 얘기했거든. 어 뭐야?
방탈출까지 얼마라.
보드게임에 방탈출까지 얼마냐고요? 보드게임 45,000원, 방탈출 90,000원, 5명에서 90,000원. 근데 괜찮습니다. 저 그래도 여러분, 아니 그 정도 애들한테 돈 쓰는 거 어렵지 않아요. 같이 즐기는 건데 이렇게 또 같이 즐기는 거 돈은 아깝고 그러지 않습니다. 그냥 오늘 있었던 좀 재밌었던 일들 너무 좋아가지고 돈이 중요한 게 아니야. 그냥 오늘 좀 축구 좀 하고 솔랭 좀 하다 가려고요.
돈이 중요하지 않다. 이꾸루 치즈마다 이꾸리가 많이 올라가며.
그거 맞죠?